안녕하세요. 행복한 솜뭉치들을 함께 뜨는 시간이에요. 오늘 준비한 인형은 며칠 전에 쇼츠 영상으로 소개해드렸던 진저맨 쿠키 인형이에요. 지난번 스누피 인형이 상대적으로 큰 인형이라 영상을 만드는데 애를 좀 먹었어서 이번에는 작은 인형으로 준비해 봤어요. 사실 제가 진저맨 쿠키를 먹어본 적은 없는데요. 대충 사람 모양의 쿠키라고 보고 장식은 슈렉의 장식을 차용해 봤어요. 보시면 짧은 팔다리에 슈가 아이싱, 단추는 건포도인가요? 아니면 블루베리인가요? 부러진 다리를 아이싱으로 이어 붙인 모양이 귀여운 것 같아요. 눈은 원래 하얀색이어야 하는데 제가 하얀색 눈이 적응이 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고민 끝에 검정색 단추 눈을 달아줬어요. 뒤는 아무 장식 없이 내버려 뒀어요. 크기는 대략 키 12cm, 폭은 펼쳐진 팔 기준으로 7cm, 두께는 2, 3cm 정도로 자그마해요. 아이들이 갖고 놀기에도 좋겠지만 떠서 세워놓고 보니 사람 모양이라서 그런지 누가 쳐다보는 것 같아서 외롭지 않더라고요. 참고로 이 인형은 혼자 서 있을 수는 없고요. 이쑤시개의 도움을 받아야 해요. 이렇게 꽂아주시면 잘 서 있어요. 제가 사용한 실과 코바늘에 대한 정보는 영상의 더보기란에 적어 놓도록 할게요. 준비물로는 실과 코바늘, 솜, 그리고 인형을 장식할 여러가지 색실이 필요하고요. 눈은 5mm 단추 눈을 준비해 주세요. 여기에 제가 여러가지 색깔의 쿠키맨을 떴는데요. 이쪽부터 아쿠아맨, 진저맨, 오렌지맨, 시금치맨, 초코맨, 딸기맨인데요. 실제로는 청바지색, 베이지색, 오렌지색, 올리브색, 밤색, 살구색 실을 사용했어요.
진행을 미리 말씀드리자면 팔 2개 먼저 뜨고 왼쪽 다리 뜨고 오른쪽 다리를 뜬 다음에 쭉 위로 떠 올라가서 마무리를 짓고 장식을 수놓는 순서가 될 거예요. 귀, 꼬리, 코 등이 없어서 귀찮게 뭐를 꿰매 붙일 필요가 없는 간단한 인형이니까 가벼운 마음으로 시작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진저맨 생강이의 팔부터 시작할게요. 매직링을 만들어 주세요. 매직링 안에 짧은뜨기 4개를 넣어 주시는데 첫 코에는 단수링으로 표시를 해주세요. 계속해서 두 번째 짧은뜨기, 세 번째, 네 번째 꼬리실을 잡아당겨 주시고 마커가 될 실을 얹어주세요. 그리고 단수링이 있던 자리에 코바늘을 넣어서 늘리기, 즉 짧은뜨기를 2개씩 넣어주세요. 첫 번째 늘리기 했고요. 두 번째 코에도 늘리기, 즉 짧은뜨기 2개, 그리고 세 번째 코에도 늘리기, 네 번째 코에도 늘리기.
하시고 뒤에 이 꼬리실을 요 구멍이 보이지 않을 때까지 꼭 잡아당겨서 매듭을 지어주세요. 뒤집어서 이렇게 되면 이번 단이 모두 8코가 되거든요. 여기 각 코에 짧은뜨기 하나씩 넣어주세요. 짧은뜨기 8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해서 짧은뜨기 8개 한 단을 떴는데 4단을 더 떠줘야 돼요. 그러니까 짧은뜨기 8개씩 총 5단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뜨고 오세요. 짧은뜨기 8개씩 5단 다 뜨고 왔어요. 그러면 이제 마무리를 해줘야 되는데 실은 조금 기름하게 한 15cm 내지 20cm 정도 남겨서 끊어주세요. 그리고 이제 이 마커 실은 필요가 없어요. 뽑아주시고 바늘에 꿰어서 여기 한 코 건너뛰고 그 다음 코에 넣어서 요 실이 나왔던 그 구멍으로 집어넣으시는데 그 아래 실까지 같이 잡아서 빼주세요. 이렇게 해서 위에가 예쁘게 쐐기 모양이 되도록 만들어 주시고 풀리지 않도록 매듭을 지어주세요. 그리고 옆에 벽에 한쪽으로 빼주세요. 이 실은 필요가 없으니까 안으로 넣어주세요. 이게 팔 하나거든요. 이렇게 똑같이 하나 더 만들어주세요. 이제 진저맨 다리 시작할게요. 사슬코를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사슬뜨기 5개를 떠주세요. 셋, 넷, 다섯. 그리고 여기 두 번째 코, 여기가 첫 번째 코, 여기가 두 번째 코, 짧은뜨기를 떠주시고 첫 코에는 단수링으로 표시해 주세요. 그리고 짧은뜨기 2개, 하나, 그 다음 코에 짧은뜨기 하나, 이렇게 해서 2개를 떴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코에는 짧은뜨기 3개를 한 코에 넣어주세요. 둘, 셋. 그리고는 짧은뜨기 하나를 각 코마다 두 개를 떠주시고 그 다음에 마지막 코에는 늘리기, 즉 짧은뜨기 두 개를 한 코에 넣어주세요. 이렇게 하셨으면 여기가 다 삥 둘러서 10코가 돼요. 이쪽에 각 모서리에 3개씩, 그리고 이 양옆에 2개씩 해서 10코가 되거든요. 여기에 마커실을 얹어주시고 단수링이 있던 자리에 코바늘을 넣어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짧은뜨기를 각 코에 하나씩 10개를 넣어주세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런 식으로 방금 뜬 짧은뜨기 10개 이번 단을 합쳐서 6단, 그러니까 앞으로 짧은뜨기 10개씩 5단을 더 떠주는 거예요. 그러면 더 뜨고 올게요. 네, 그러면 다 뜨고 왔는데요. 어떻게 확인하시냐 하면 여기에 제일 처음에 사슬뜨기 한 곳에다가 짧은뜨기를 쭉 둘러줬던 그 첫 단을 제외하고 짧은뜨기 10개씩 6단이 돼야 돼요. 둘, 넷, 여섯. 이렇게 해서 다 됐으면 짧은뜨기 6개를 더 떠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예, 이렇게 하셨으면 이제 이 왼쪽 다리는 다 끝난 거예요. 그래서 실을 좀 한 20cm 정도 남기고 잘라주신 다음에 마무리를 해주세요. 꼬리실은 안쪽으로 집어넣어 주시고 한 칸 건너뛰고 두 번째 코에 그 실이 나왔던 그 구멍으로 집어넣어서 풀어지지 않게 매듭을 지어주시고 한쪽 벽으로 빼주세요. 이렇게 하셨으면 이제 오른쪽 다리도 이와 마찬가지 방법으로 떠주시는데 마지막 단은 뜨지 마시고 아까 했던 것처럼 짧은뜨기 여기 첫 번째 단을 제외하고 짧은뜨기를 6단 떠주세요. 짧은뜨기 10개씩 6단을 뜨고 와주세요. 오른쪽 다리를 다 뜨고 왔는데요. 확인을 해 볼게요. 제일 처음에 사슬뜨기에다가 짧은뜨기를 둘러줬던 첫 단을 제외하고 6단이 있어야 돼요. 둘, 넷, 6단 이렇게 다 뜨셨으면 계속해서 짧은뜨기로 한 단 더 둘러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하셨으면 여기서 짧은뜨기를 두 코 더 떠주세요. 한 코, 두 코. 여기서 오른쪽 다리가 다 끝났고요. 이제 왼쪽 다리하고 이어져야 돼요. 여기서 사슬뜨기를 하나 해주시고 왼쪽 다리에 여기 마무리 지었던 부분 있죠? 잘 찾아보시면 여기에 가로선이 두 개가 있는 부분, 여기에다가 바늘을 넣어서 짧은뜨기를 해주세요. 이렇게 해서 쭉 연결할 건데요. 보시면 이쪽에 왼쪽 다리에 짧은뜨기 10개, 오른쪽 다리에 짧은뜨기 10개, 그리고 중간에 사슬 하나에 이쪽 또 이쪽 해가지고 모두 22코가 될 거예요. 방금 연결하면서 짧은뜨기를 한 코 떠줬으니까 계속해서 할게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제 그 연결 사슬까지 왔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잘 돌려보시면 이쪽에 요 쐐기 부분이 쭉 연결되는 그 모양이 될 때까지 돌려서 찾아주시면 여기 사슬 하나가 있어요. 여기에 한쪽 가닥만 이렇게 잡아가지고 짧은뜨기를 넣어주세요. 그리고 또 이제 다시 오른쪽 다리로 왔어요. 그래서 계속해서 짧은뜨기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리고 다시 그 연결 사슬의 반대 코에 왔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여기가 이제 다음 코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제 양쪽 다리 연결이 완성됐어요.